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잠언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해 볼 잠언 말씀은 잠언 26장 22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문을 퍼뜨리는 자의 말들은 상처들과 같아서 뱃속의 가장 안쪽 부분들로 내려가느니라. 불타는 입술과 사악한 마음은 은찌꺼기를 입힌 질그릇 조각 같으니라. 미워하는 자는 자기 입술로 시치미를 떼고 자기 속에 속임수를 쌓아두나니 그가 좋게 말할지라도 그의 말을 믿지 말라. 그의 마음속에 7가지 가증한 것이 있느니라. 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와 새로운 시작을 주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귀한 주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 깊이 새기면서 하루를 시작하기 원합니다. 오늘은 잠언 26장 22절 말씀부터 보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소문을 퍼뜨리는 자에 대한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소문을 퍼뜨리는 자의 말들이 상처들과 같아서 뱃속의 가장 안쪽 부분들로 내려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사실이냐 아니냐에 상관없이 소문을 퍼뜨리는 자의 말들은 상처를 주게 됩니다. 그리고 마음속 깊이 그 상처가 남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늘 우리의 입을 지켜주셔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소문내고 상처 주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끼치고 유익을 주고 세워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23절 말씀도 보시겠습니다. 불타는 입술과 사악한 마음은 은찌꺼기를 입힌 질그릇 조각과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타는 입술은 상처 주는 입술, 소문을 퍼뜨리는 입술을 말합니다. 불이 붙으면 여기저기로 번져나가는 것처럼 불타는 입술은 결국 소문을 퍼뜨리고 더욱 널리 번져나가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이러한 불타는 입술은 사악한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소문을 내는 것이 아니라 어리석은 마음, 사악한 마음으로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입술과 마음이 은찌꺼기를 입힌 질그릇 조각 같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질그릇이란 그다지 귀하지 않은 흔하고 또 천한 그릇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 질그릇에 은을 입혔다는 것은 나름대로 가치 있는 것으로 포장하고 덧입히려는 시도를 하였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잘 보면 질그릇 조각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질그릇이 온전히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깨져버린 조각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은에 대해서도 찌꺼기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은 상품 가치가 없는 버려진 찌꺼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 찌꺼기를 입힌 질그릇 조각은 그 무엇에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릇도 아니고 값비싼 귀중품도 아니고 말 그대로 애물단지이고 쓰레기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소문을 퍼뜨리는 자가 바로 이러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24절과 25절 말씀도 보시겠습니다. 미워하는 자는 자기 입술로 시치미를 떼고 자기 속에 속임수를 쌓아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미움이 자리 잡고 미움이 역사하게 되면 우리의 입술은 거짓말을 하게 되고 속임수를 사용하게 됩니다. 또한 25절에서는 그가 좋게 말할지라도 그러한 말을 믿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7가지 가증한 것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7가지라는 것은 완전히 극도로 가증한 상태라는 것을 강조해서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우리 잠시 누가복음 6장 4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선한 사람은 자기 마음의 선한 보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자기 마음의 악한 보고에서 악한 것을 내나니 그의 입은 마음에 가득한 것을 말하느니라. 우리는 여기에서 우리의 입과 마음이 연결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입은 무엇을 말하게 됩니까? 마음에 가득한 것을 말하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에 주님이 충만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친다면 우리의 입은 주님에 대하여 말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의 마음이 육신의 욕심으로 가득하다면 우리는 입을 열 때마다 헐뜯고 상처 주고 거짓말하는 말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가치 있고 귀하게 여겨지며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용되어질 수 있는 온전한 질그릇이기를 원하고 은 찌꺼기가 아니라 7번 순수하게 단련한 정결한 은으로 덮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입술이 소문을 퍼뜨리는 불타는 입술이 아니라 선한 보고에서 선한 것을 내는 사랑과 은혜의 입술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에 오직 주님의 십자가 사랑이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의 잠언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잠언 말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